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5장 17절로 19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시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세상을 살면서 아무리 우리 스스로가 노력하고 스스로가 고민 없이 살려고 해도 인간관계 속에서는 완벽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부딪힘과 무너짐과 그 맞지 않음의 불협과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 인간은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인간을 괴롭히는 것이 스트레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스트레스, 이 현대인의 모든 만병의 근원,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이것을 가지고 수많은 의학자들 하며 수많은 사람들이 연구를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해결해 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이 세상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왜 불완전합니까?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셔야 완전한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불완전의 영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이 세상을 파라다이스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이런 모든 사람이 꿈이 무엇이냐? 자기의 가정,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함이 꿈이라는 것이에요. 사람이 소박한 꿈이라고 말하면서도 우리 가정이 행복하게 잘 사는 것, 그게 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꿈이라고 하는 것을 왜 꿈이라고 하죠? 이룰 수가 없기 때문에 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행복한 가정이 안 되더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양보하고 참아서 행복하게 보일 뿐이지 참지 않으면 행복이 올 수가 없어요. 화평이 올 수가 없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그래서 모든 사람들의 마음, 그 참음으로 인해서 나타나지만 않을 뿐이지 그 쓴물을 먹어가면서 행복한 모습으로 보일 뿐인 것이에요. 각자 각자가 자기가 하고 싶은 말, 자기의 분노 이런 것들을 다 내보인다면 이 사회는 혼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정도 혼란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 세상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완벽하지 않음으로 인한 불완전으로 그 불완전함이 우리들에게 고통을 가져다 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이런 환경 속에서 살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인간은 끊임없는 그 안전을 향하여 그 안전을 추구하기 위하여 욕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안전하고 싶은 거예요. 행복하고 싶은 것입니다. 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귀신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쉼이 없다는 것입니다. 쉴 곳을 찾아다닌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은 불안전하기 때문에 쉼이 없는 거예요. 진정한 안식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이. 누구든지 다 내게로 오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드디어 인간이 그렇게 갈구하는 쉼이 예수에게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얼마나 힘듭니까? 얼마나 어렵습니까? 쉬고 싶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쉰다고 잠을 잔다고 쉬어지는 것입니까? 이 세상에 잠을 잔다면 다 된다면 불면증은 왜 생기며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 스트레스를 왜 받고 삽니까? 쉼은 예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쉼, 정말 우리를 편안하게 해주는 그 쉼, 안정된 쉼, 안전한 쉼, 예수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님은 그래서 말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이 무엇입니까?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 그 새로운 사람, 예수의 사람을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사람 됐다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일인지를 알아야 우리가 그 권리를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요즘 미국에서는 미국의 시민권자를 갖고 있지 않으면 다 추방한다고 그래요. 얼마나 불안전합니까? 얼마나 불안하고 얼마나 고통스럽고 무섭고 괴롭겠습니까? 그런데 드디어 시민권을 찾았다고 해봅시다. 그 불완전함 속에서 이제는 완전해지는 것입니다. 그 고통 속에서 이제는 해방되는 것입니다. 두려움 속에서 해방되는 거예요. 이게 시민권이에요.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새로운 시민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듯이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하나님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계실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 첫 번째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다는 거예요. 시민권이 왜 중요하지요? 그 나라의 보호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행을 하게 되면 여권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나라에서 나를 보장해주는 여권. 그 나라에서 나를 지켜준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시민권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는 존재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그 무엇보다도 강한 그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가 되신다. 여러분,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 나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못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가 되신다는 거예요. 이걸 알려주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내 안에 보통 심리학 속에서는 인간 속에 좌절하는 자아와 그 좌절을 능히 뚫고 나갈 수 있는 초월적인 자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초월적인 자아를 프로이드는 초자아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 초자아, 초월적인 자아는 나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느끼게 해주고 무한한 가능성을 향해 나가게 해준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 바로 그 자아를 건드리시는 것입니다. 거기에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주 안에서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주 안에서 간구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를 지키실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말해주고 싶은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다. 너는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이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그 무엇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세상 끝나는 그날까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은 하늘의 시민권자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 새로운 피조물, 새 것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과거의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 주는 것입니다. 나의 과거의 삶이, 지금까지의 나의 삶이 어떠했다 할지라도 이제부터는 너는 새로운 존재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 특히 심리학 속에서 보면 나의 과거의 치료가 얼마나 시급한지 몰라요. 근데 주님은 그 과거가 이제는 주 안에서 해결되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과거가 너를 건드지 못할 것이다. 과거가 너에게 피해를 주지 못할 것이다. 과거가 너에게 불행을 갖다 주지 못할 것이다. 힘을 쓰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여러분 사는 또 과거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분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완전히 해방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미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과거의 나와 이제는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됐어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새로워졌다는 것입니다. 이 새로워졌다라고 하는 이것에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새로워졌다.
무한한 가능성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무한한 가능성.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시민으로서 그 과거가 이제는 나에게 고통을 가져다 주지 못하고 나의 발목을 잡지 못하고 이제는 나의 꿈을 향하여, 이제는 비전을 향하여, 새 희망을 향해서 우리가 나갈 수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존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인 것입니다. 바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이죠. 새롭게 지음을 받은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힘있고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